네, 안녕하세요. 세탁 전문가 세존남입니다. 마트에 세제를 사러 갔는데 이 세제가 뭐 중성세제, 무슨 뭐 산성세제, 약 알칼리성 세제, 이 종류가 많죠. 많이 헷갈리실 텐데 오늘 그거 한번 싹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세제 뒷면에 보면은 여기 제가 띄워놓을게요. 뒷면에 보면은 뭐 알칼리성 세제 또는 뭐 중성세제, 약산성세제 이렇게 나뉘어 있어요. pH가 한 1에서 6 정도 되면 산성세제로 분류되고, 그다음에 6.5에서 7.5 정도 되면 중성세제, 그리고 7.5 이상 또는 8에서 11까지 이렇게 되면 이제 알칼리성 세제 이렇게 나뉘는데, 그럼 각각 언제 쓰이는지 한번 알아볼게요. 중성세제는 보통 우리가 울 샴푸라고 하는 거, 그다음 뭐 실크 세제라고 하는 그런 것들은 중성이고, 나머지 대부분의 우리가 들어봤던 대부분의 판매하는 세제는 약 알칼리성입니다. 그래서 중성세제 같은 경우에는 좀 민감한 소재들 있죠. 우리가 손세탁 가능한 니트 같은 것들, 그런 것들은 중성세제로 세탁을 하고, 손세탁할 수 있는 그런 블라우스라던가 그런 뭐 원피스 같은 것들, 좀 하늘하늘한 것들, 그런 민감한 것들은 똑같이 중성세제로 세탁하면 되고, 조금 이제 뭐 티셔츠 또는 뭐 바지 또는 뭐 청바지 또는 뭐 점퍼 이런 것들은 그래도 좀 세탁성이 강하거든요. 약간 좀 튼튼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은 약 알칼리성 세제로 세탁을 하면 된다. 그리고 뭐 과탄산소다라던가 또 베이킹소다, pH 수치가 한 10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이게 세척력을 좀 높여줘요. 세제하고 평소에 사용하는 세제, 중성세제면 중성세제, 뭐 약 알칼리성이면 약 알칼리성 세제를 사용하고, 거기에 세척력을 좀 높이고 싶다 그러면 베이킹소다를 일정량 첨가하시고, 또는 뭐 과탄산소다를 일정량 첨가하시면 알칼리 그 수치가 높아져가지고 세척력이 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민감한 그런 소재는 중성세제를 쓰셔야지, 약 알칼리나 강 알칼리를 쓰시면 원단 자체가 꺼끌꺼끌해지거나 또는 뭐 그 원단이 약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꼭 민감한 소재는 중성세제로 세탁을 하시고, 뭐 나머지 좀 티셔츠라던가 좀 탄탄한 소재들은 약 알칼리성 세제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첨가제로 뭐 과탄산소다나 베이킹소다를 넣어가지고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어렵지 않죠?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좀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